지금 일단 신용이랑 용두 합쳐진 범위 삼각비 활용 먼저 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용두중이었나? 아니다. 신용 2차 함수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거 설명해드리면 되죠.
그거 아까 또 제 거 그거랑 설명해 주신 거 아니셨나요?
어떤 거? 변의 길이?
네, 아니 변의 길이 말고 아까 제 거 학습지랑 그거 오늘 수업하면서 하자고.
아, 너가 오늘 갖고 온 거?
네, 네.
학습지? 줘봐. 아, 그거 설명해주라고?
아까 쌤이 하신다.
알았어, 해줄게. 뭐 할 수 있는 거 1도 아니지 뭐.
이거 쌤이 아까 같이 하시지 않았어요?
그래, 하자. 아, 이거 안 풀어봤잖아, 근데 문제를.
네.
문제 풀어보고 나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 아니야?
뭔가요?
일단은 얘들아, 너네 지금 전반적으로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삼각비는 다 이해 가시죠? 사인, 코사인, 탄젠트.
예, 예,
삼각비 활용해서 삼각형의 높이 구하는 거랑 넓이 구하는 거 내가 봤을 때 거기가 조금 너네들이 어려워하는 부분인 것 같거든? 얘네들을 개념 설명을 지금 다시 하기보다는 문제를 풀면서 개념 설명을 조금 덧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될까요?
네.
모르는 문제 제가 질문 받을게요.
활용해서요?
네. 아, 뭐 활용 아니어도 좋아요. 삼각비에 관련된 거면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진서야, 올백 있어?
저 안 갖고 왔어요.
안 갖고 왔어? 진서는 그거 그 수력 충전 계속 이어서 풀면 돼. 지금 설명하는 거는 듣고 풀어잉? 알겠지? 설명하는 건 듣고 풀어. 그 다음 질문, 예은아 질문할 거 있니? 삼각비에서 활용해서. 정현이 질문할 거 있지 너?
39쪽에 2번이요.
39쪽에 2번.
실수하기 쉬운 문제.
은서 있어?
저 지금 보고 있어요.
2차 함수 말고 삼각비다잉? 있어요? 그 프린트 삼각비 맞아요? 2차 함수죠?
아, 네, 이거 2차 함수예요.
이거야 이거. 여기 오늘 활용 부분 푸셔야 되거든요? 아, 나 책이 없다. 나 책이 없다고.
갖고 왔어요.
책 없다고. 같이 앉으라고.
스틸. 아니면 정현아, 내가 문제 써줄 거니까 그냥 듣기만 해.
예.
대신 네가 지금 틀린 표시 돼 있는 거 풀어주면 되는 거지?
예.
39쪽에서 3번이요?
2번은요?
2번도 좀 헷갈렸어요.
그죠? 2번이랑 3번 설명 들어갈게요.
네.
그 전에 36쪽에 6번이요.
다시 가야 돼.
진짜 문 좀 닫아줄래?
더 없어?
이거 지금 정현이가 틀려놨거든.
아.
<clears throat> 한번 풀어볼게요. 올백 뭐죠? 올백 기출문제입니다. 몇 페이지? 페이지 36에 6번 문제. 자, 삼각형 한번 그려볼까? 머리 아파. 얘들아, 이거 문제 딱 보자마자 뭐 생각해야 돼? 넓이 구하는 문제니? 변의 길이 구하는 문제죠. 넓이 2분의 1 AC sin B를 떠올릴 게 아니라 삼각비를 이용해서 변의 길이를 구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지금 이 삼각형 전제 조건, 삼각비의 전제 조건이 뭐지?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어야 되잖아.
직각삼각.
근데 지금 무슨 삼각형이야? 그냥 일반 삼각형이죠. 이 상태로는 풀 수가 없다고. 보조선을 그어야 되겠지? 어떻게 그어야 90도가 나올까요?
A부터 수직 이등분선으로
이 A 각에서 수선을 그어서 90도인 애를 만들어주면 얘가 어떻게 되냐?
수직이
여기 각이 얼마가 돼? 자연스럽게 30도가 되죠?
30.
이 각은 몰라, 얘들아. 그러면 지금 이 삼각형 보여요? 이 삼각형으로 삼각비 이용해서 이 H 구할 수 있겠니?
네.
구할 수 있겠지. 해볼까?
4.
해볼까?
뭐 쓸까? 얘를 h라고 둘게요.
네.
얘를 써도 좋아. 얘를 써도 좋아. 얘를 이용해서 쓴다면 나 같으면 사인 60을 쓸 것 같아. 맞아?
네.
얘가 얼마야? 대답.
2분의 루트 3.
아니, 이 길이에서.
아, 8.
8분의 H요.
그렇지. 8분의 h겠지? 맞아?
네.
얘들아, 우리 이거 외웠잖아. 얼마였냐?
2분의 루트 3.
2분의 루트 3, 2, 8분의 h죠?
루트 3.
크로스 크로스. 2h가 8 루트 3이죠?
네.
H는 4 루트 3. 바로 나와버렸죠? 맞아? 여기가 4 루트 3이래. 맞아요? 그 다음 이 길이는 자, 뭐 쓸까?
4.
사인 쓸까? 코사인 쓸까? 탄젠트 쓸까?
탄젠트.
탄젠트? 오케이, 좋아요. 이 길이 네모라고 하고 탄젠트 60 써볼까요? 탄젠트 60이 내가 구하고자 하는 여기를 h라고 할게요. BH분의 뭐가 돼?
4분의 루트 3.
4루트 3이 되죠? 탄젠트 60은 얼마였지? 특수한 삼각비.
2 루트 3. 아, 루트 3.
생각해.
루트 3.
루트 3이었죠? 그러면 루트 3, 2 내가 구하고자 하는 BH분의 4루트 3이잖아.
네.
맞아? 그러면 BH는 얼마라고 할 수 있어요? 루트 3분의 4 루트 3이 되겠지.
네.
맞아?
네.
약분되는 거 보여?
네.
오케이, 여기 얼마야?
4,
얼마겠니?
6,
네.
6이겠지?
네.
그러면 더 이상 삼각비 쓸래?
아니요.
아니지?
네.
끝났어. 왜? 피타 쓰면 되잖아.
피타고라스.
여기도 직각삼각형이겠죠? 피타고라스 쓸 수 있어요, 없어요?
있죠.
있어요. 삼각형 떼놓고 봐봐. 이렇게 생긴 삼각형인데 여기가 4루트 3이고 여기가 6일 때 여기 길이 구하래. 제곱 제곱 6, 6에
36,
36.
4, 4, 16 곱하기 3은
48.
48,
48이 내가 원하는 거의 제곱이야.
7,
맞아? 얼마야?
70, 아, 80? 아, 8, 84.
84죠.
2루트 21.
루트 씌우면 되지? 루트 84는 얼마예요? 2루트 얼마?
21.
답 나왔네. AC 얼마예요?
2루트 21.
끝났어.
이해되십니까? 이해되세요?
네.
지워도 될까요?
네.
이게 삼각형의 이제 높이 구하는 건 아닌데 변의 길이 구하는 건데, 높이는 아까 그 삼각형에서 H값 구해주시면 되거든요. 근데 그거는 어려우신 분들만 따로 개별 질문하시고 39쪽에 2번 한번 봐보실래요? 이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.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cm인 정사각형이 있는데 읽어보십시오. 39쪽. 어떻게 풀어야 되는 문제일까? 이거 교과서 변형 문제로도 출제됐거든요. 예은아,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알겠어? 몰라?
둘 다 책이 없어요.
대답 안 해?
책이 없어요, 저희.
일로 와봐. 봐봐, 와서. 한 변의 길이가 2cm 정사각형에서 BC랑 CD 중점을 각각 MN이라고 할 때 이거 안 풀었냐 너? 풀었지? 틀렸지? 대답해 씨.
설마.
어?
네.
틀렸어?
네.
정현이랑 같이 봐 그러면. 아, 정현이 없구나. 너 없냐 책?
알았을 걸.
이제 말하면 어떡해 씨. 아, 그냥 그려드릴게요 그러면. 자, 39쪽에 2번 할 거거든요. 정사각형이 있대 얘들아. 정사각형의 특징을 아십니까? 무슨 사각형, 아니 어떻게 생긴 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하죠?
모든 변의 길이가 같고 모든 각의 크기, 네 각의 크기 같죠.
네 변의 길이가 같고 네 각이 모두 90도인 사각형을 정사각형이라고 하고요. 사각형 중에 아주 완전한 사각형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한 변의 길이가 2cm래 얘들아. 그리고 자, DC의 중점을 찍어서 이 점을 N이라고 한대요. 제가 임의로 그은 게 아니에요. 문제에서 그렇게 나왔어요. 그 다음에 BC의 중점을 갖다가 ME라고 한대. 그래놓고 그러면 길이가 같은 게 이 길이, 이 길이, 이 길이, 이 길이 같겠지.
네.
그리고 이 중점을 이어볼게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우자 이렇게 이렇게 그어볼게요. 이해되세요? 그래서 이 각을 X라고 해볼게. 이때 sin x 값을 구하래. sin x 값을 구하래, 얘들아. 어떻게 해야 될까? 정사각형. 어떻게 해야 돼? 자, 일단 보세요. 삼각형 AMN이 사각형 ABCD에서 뭘 뺀 거야? 삼각형 ABN과 삼각형 AND와 삼각형 MCN을 뺀 거죠?
네.
맞아? 이 사각형의 넓이 얼마야?
4.
4야. 빼기 이 삼각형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1이지?
2. 1.
마이너스 얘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1 똑같아.
똑같아요. 2 곱하기 2 곱하기 1.
얘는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이죠.
1 2 곱하기 곱하기 1 곱하기 1.
맞아요?
네.
계산해봐. 네, 들어오세요. 얘는 마 2분의 1이지? 얼마야? 여기까지 계산하면 2지? 2에서 2분의 1을 빼래. 얼마겠니? 2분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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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이죠?
1. 아, 2분의 3. 아, 2분의 2. 네.
그러면 이 AM과 AN의 변의 길이가 같은 걸 알 수 있죠? 맞아요? 얘랑 얘랑 변의 길이가 같아. 이등변 삼각형이네?
네.
맞아요? 그리고 얘 지금 빗변이잖아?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고 피타고라스 쓰면
루트 3.
루트 루트
얼마야?
아, 루트.
루트 5가 되죠? 오케이. 여기도 루트 5가 되죠?
루트 5.
그랬을 때 삼각형 AMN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?
2분의 1 곱하기
얘 넓이 지금 얼마인 거 알았어?
2분의 1.
2분의
아, 2분의 2분의 네.
3인 거 알았죠? 넓이. 얘들아, 대답해라. 2분의 3인 거 알았지? 근데 이 삼각형 지금 딱 떼서 보니까 예각 삼각형 아니야? 그리고 기준각이 X죠, 여기. 그리고 이 두 변의 길이 알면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뭐였지?
2분의 1
2분의 1
2분의 1
곱하기
대답 다 같이 시작.
2분의 1 곱하기
2분의 1 곱하기 변의 길이 곱하기 변의 아, A 곱하기 C 사인 B.
A 곱하기 C 곱하기 sin B였죠. 은서 공식 불러봐.
분의 1 곱하기 AC 곱하기 사인 B.
그렇지. 그러면 그 공식 썼을 때 이 넓이가 나와야 하잖아. 그죠?
네.
해볼까요? 2분의 1 곱하기 루트 5 곱하기 루트 5 곱하기 얼마?
곱하기
sin x가 2분의 3이다 라고 식을 세울 수 있겠지? 얘네 둘이 만나서 5가 돼. 맞아?
네.
2분의 5 곱하기 sin x가 2분의 3이래. 약분, 약분. 얘를 양변으로 나누면 sin x 얼마 나와?
5분의 3.
5분의 3.
끝났어. 이해됐어? 끝났어. 안 어려워. 차근차근 하는 문제인데 아마 이 넓이를 다 빼야 될 줄은 몰랐을 거야. 이 전체 사각형 중에. 그지?
네.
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죠? 이거요. 교과서 변형 문제거든요. 무조건 나올 확률 50% 이상입니다. 꼭 풀어보세요. 다시. 오늘. 그 다음 3번 모르겠죠? 아까 3번 누가 질문한 것 같은데?
저요.
그죠? 3번 질문 받을게요. 칠판 잘 나오나요?
네.
얘들아, 이렇게 그림 그리면 헷갈릴까?
아니요.
자, 문제 읽었죠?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각각 7과 6인 사각형 ABCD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어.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되는 문제니?
음.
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. 얘 지금 평행사변형 아니죠?
2분의 네.
네.
그냥 사각형이지? 그러면 공식이 정해져 있을 텐데. 뭐였어?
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7.
2분의
그 다음에 곱하기 1 더하기 9.
그렇지. 근데 지금 넓이가 최대로 커지려면 이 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을 x라고 둘까요?
네.
두 대각선이 이루는 각을 알아야 넓이를 구할 수 있는데 지금 각을 모르잖아.
네.
여기를 선생님이 x라고 둬볼게. 오케이? 그랬을 때 자, 얘 공식 써보면 얼마예요?
네.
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
2분의 곱하기 2 곱하기
7, 1,
7 곱하기 sin x가 최대값이 나와야 된대.
x는 90도.
생각해봐. sin x가 최대이려면
90도.
그죠? 1이 최대지. sin은 0부터 1까지 올라가는 함수잖아. 그죠?
네.
45도에서 딱 만나죠? 코사인이랑. 그러면 얘가 얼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?
90도.
90도니까 1, 1대가 최대라고.
1.
1, 1대가. 1 이라고 둬봐. 약분 3, 7에 끝났어. 얘가 최대야. 최대치로 찍을 수 있는 넓이가 21 밖에 안 돼요. 은서 이해됐어요?
네.
네. 그 다음 삼각비 활용해서 또 질문할 거. 정현아, 너는 없는데 이제?
예.
아, 이거 하나 있다.
예.
45쪽 펴보실래요? 45쪽에 5번 문제 볼까요? 5번 문제? 5번 문제 한번 풀어볼까? 건물의 높이를 구하여라. 그냥 그림을 좀 간소화해볼게요.
1, 1,
이거 페이지 45쪽에 5번 문제입니다. 건물이 어딨어? 건물이 어딨어?
3분의 1이요.
<laughs> 내가 아직 안 그렸어. 여기야. 여기 건물 있다 쳐보자. 이게 지금 이게 건물이라고 쳐봐. 응? 그랬을 때 건물의 높이 구하라는 말은 여기 구하라는 거랑 똑같지?
네.
저.
얘를 H라고 둘게요. 오케이?
예.
그리고 한번 풀어보면, 자, 여러분 지금 각 여기가 45도면 어디도 45도, BD, BD 여기 길이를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?
네.
2, 3,
얘를 이용해서 나타내봐.
A
탄젠트 45도가
45도.
A
2,
BD분의 H잖아.
A.
네.
그지? 맞아?
네.
네.
이 BD 길이를 나타내고 싶다고. 얘네 둘이 위치만 체인지 해주시면 되죠.
네.
맞아?
네.
그러면 BD 길이 얼마야?
1 H.
응?
H.
그죠? H죠. H? 어? 여기도 H인데? 어? 뭐지? 직각 이등변 삼각형. 그죠?
네.
그리고 CD는? CD 길이, 여기 길이 어떻게 구할래?
탄젠트 60.
탄젠트 60이야?
네. 아니 30.
60 맞잖아.
내가 지금 각을 하나 안 쓴 것 같다. 45도 60. 아, 여기가 60인 걸 안 썼어, 얘들아.
그쵸.
여기 60이면 여기 얼마야?
30.
30이겠지. 이 30 이용해서 탄젠트 이용해서 한번 길이 나타내보면 어때요?
H분의
탄젠트 30도가 H분의 CD가 되지?
네.
H 얼마?
A CD의 길이는
아니다, CD 길이 얼마? 여기 길이 얼마라고 할 수 있어?
탄젠트
H 마이너스 20.
아니 아니 아니
H 곱하기 탄젠트 30 아니야?
맞죠?
그죠? H 곱하기 탄젠트 30.
탄젠트
그러면 이제 다 풀었잖아.
길이가 네.
그죠? 이 BC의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? 이 H에서 여기 뺀 거죠.
그쵸.
그러면 자, 20은 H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H 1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 H가 20이다. H는 3 마이너스 루트 3분의 60이다. 얘 유리화만 해주시면 되죠.
10 10 가로 3 플러스 루트 3
자, 3, 3, 9, 3 빼면 6분의 60.
60.
굳이 분배 안 하고요. 여기서 약분 때려버릴게요. 10, 3 플러스 루트 3이지? 이게 H야. 이게 건물의 높이. 끝. 이해되셨습니까?
예.
오케이. 지금 그럼 삼각비의 활용 끝났죠? 질문 다 끝났죠? 은서 질문할 거 있어?
아니, 없어요.
없어? 지금 저랑 같이 푼 문제들 지금 다시 푸세요.
네, 커피 좀 갖다 와도 될까요?
네, 갖다 오셔도 돼요. 빨리 지금 푸세요. 어?
왜요?
네, 컷해주세요. 네, 잘.